이걸 잡고 있어도 되나?
난리 났다.
구사도비.
와, 굿수비다.
분리.
오, 구사도비, 구사도비.
와, 존나 빠르다, 템포. 1초에 한 번씩 카메라 돌아간다.
오케이.
다음부터 카메라 절대 안 보여.
그런가 봐요.
카메라 존나 힘들어. 와, 한 번 더 치는 거. 이거 어떻게 막을래?
까비, 까비.
다 막았는데.
28 차이.
와.
몸이 너무 좋다.
완씨가 키는 더 큰데. 아쉽네. 그냥 운동 선수다, 운동 선수. 정신없다, 정신없다.
일단 플레이, 일단.
액션, 액션.
이제 우선 최고 정상인 것 같다.
아, good 패스. 볼링 패스. 침묵의 007 방이. 침묵의 007 방 말하면 범인 됩니다.
와, 경기 밀어졌네.
오, 될 뻔했다. 될 뻔한 게 소름.
굿디.
전화식 무지성 돌파하시라고. 트래블링. 저분 배드민턴 하시는 분 아니야? 저분 배드민턴 하신 분 아니야?
실천 내고 왔다.
근데 본 거 같은데, 배드민턴 하는 거.
분명히 몇 주간 지켜보다가 재밌겠다 하고 추천 내고 왔다니까. 누가 모르겠네. 누가 믿네.
나도 농구 좀 하는데 하고 왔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.
이야. 이야. 저 앞선 라인 너무
민정기가 너무 약함. 민정기 바보임.
정규 정규
누가? 정기 수비한다. 역시 민정기 에이스. 오늘 쟤는 왜 저래? 쟤도 상태 좀 안 좋아.
아기의 감기로 슬퍼서 그래.
아니, 잘하다가.
아감슬.
과연 인정기존. 와우.
와, 연속 득점! 아.
아, back-to-back 실패.
아, 또 이렇게 나왔다. 뭐, 안 해서 안 돼.
팀에 노스. 오케이, 좋아. 아, 까비.
전설의 농심까지.
아, 미쳤어. 와우.
아, 이거는 오늘 뒤에서 조용하시네. 오! 오펜스, 오펜스!
오.
아, 완시가 디펜스다, 그럼.
<laughs> 범복 존나 빠르네.
나 방금 배웠다. 마지막에 팡 치면서 밀어야 했다. 근데 그거 안에 있는 것만 그래 볼 수 있는데.
정규
경기가 모든 공격을 주도한다.
아무도 없는 앞에.
오히려 좋아.
오조.
역시 넌 1번이야. 큰 그림을 봤어.
조율하는 남자.
가고 싶은 대로 간다. 아, good pass.
아, 이건 또 들어가서 다 잡아야 되잖아.
샹샹샹. 아이고야.
파울만 뜯어내는 남자.
창원 LG의 농구를 보는 것 같다.
득점은 안 하고 파울은 잘 뜯어내는 남자.
어우, 저스틴 석탕.
성공!
석탕의 자유투 실패. 잘 어울리지 않는 석탕.
석장.
공 받아라, 공 받아라!
가자, 가자.
오케이, 전홍석, 전홍석.
전홍석. 이행 모임.
이활대.
김준희.
와, 2득점의 남자. 와.
Good 패스. 이거 안 찍었다.
One shot, one shot 형님.
미안하죠.
무조건 부시고 간다.
원식이 다 부숨. 전환식 파괴전.
와, 김을파고 무섭다.
항상 놀라게 만드는 남자. 가자, 전홍석, 전홍석.
전홍석 아.
와우.
열심히 하시잖아.
열심히 하시잖아.